네, 이 시간 상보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보입니다. 우리나라 코스닥 업종으로서 친환경 기초필름 부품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상보 금일에 강하게 상한가에 안착한 흐름인데요. 주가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작년에 하락한 이후에 쓰리바 삼중 바닥을 다지고 주가가 골드크로스와 함께 상승한 이후에 이십일선과의 눌림목 조정을 한번 주고 주가가 상승했었습니다. 위로 백이십일선을 맞고 다시 주가가 밀리면서 어, 전저점 부근, 전저점 거의 전, 저점 부근까지 하락을 하면서 삼, 이천칠백이십오 원 부근에서 기술적인 반등과 함께 주가가 상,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오일선이 이십일선의 골든크로스 이후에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십일선을 차례로 골든크로스를 뚫고 최근에 백팔십일선까지 강하게 뚫은 모습이었고요. 거래량이 유입이 되면서 강하게 뚫었지만 단기 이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서 박스권을 갖다가 그 이탈, 박스권 상향 돌파를 하는가 싶었는데 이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단 그 가격 조정이 나왔던 구간입니다. 가격 조정 이후에 아래로 백팔십일선을 강하게 지지하고 이십일선 부근에서 주가가 오일선 위로 반등하면서 상승하는 흐름입니다. 최근에 요즘 들어서 트레이드 그 기법들을 보면 차트의 흐름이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가격 조정, 음봉이 연일되는 음봉 이후에 아래 이십일선 부근에서 지지가 되면서 양봉의 흐름으로 오일선 위로 올라서는 흐름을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차트를 제가 보다 보면 보니까 이런 모양이 참 많았었는데요. 금일의 상보 마찬가지로 오 점 팔삼 퍼센트 육천삼백오십 원에서 시가를 형성을 해서 강하게 오전에 상한가에 안착한 흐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상보의 지금 속보 잠깐 보시면은요. 최근에 들어서 산업은행 측에서 상보를 이십삼만 주 처분했다라는 공시와 또한 그 특허권 취득 자율 공시가 나왔었고요. 광보 적충 필름 특허 취득을 했다라는 공시와 함께 최근에 들어서 상보 투명 적극 필름 이런 그 호재성 공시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선반영됐었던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매매 동향 보시면은요. 외국인 측에서 최근에 소량씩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기관 측에서는 매도한 이후에 아직 움직임이 없는 모습이고요. 외국인과 개인들이 주체를 이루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무제표 잠깐 보시겠습니다. 상보 종목 유보율과 부채 비율에 있어서 업종 평균과 비교했을 때에 부채 비율 업종 평균보다 약간 높은 편입니다. 높은 편이고요. 유보율 마찬가지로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 유보율 어, 업종 평균에 비해서 좀 낮은 편이죠. 재무 구조에 있어서도 잠깐 보시면 매출액 부분이 감소를 했으며 세전 계속 손, 사업 손익이 적자 전환이 됨에 따라서 당기순이익도 적자로 전환이 됐었습니다. 양호한 영업 수익 그 수익 실현에도 불구하고 파생상품 평가 손실 및 자산평가 손실, 영업이익 비용이 증가하면서 일시적으로 적자로 전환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음, 앞으로는 일괄 그 생산 공정의 보유에 따른 효율성과 고마진 그 특수필름의 매출 비중이 확대됨에 따라서 양호한 영업 수익성을 견지할 전망으로 여겨지는 그런 기업입니다. 저희 다음 검색창에 증권정보채널 카페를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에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들어오시면 기업 정보 분석방에 저희가 이천여 가지 종목의 기본적인 분석을 다 올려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 임하시면 되겠고요. 위로 보시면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방이 있습니다. 초보 동영상 강의 방을 통해서 고수대기 동영상 방까지 오시면서 책과 함께 이 거래 그 게시판들을 잘 활용하시면 공부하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위로 보시면 주식 추천방이 있는데요. 급상승 패턴 종목, 중기 대박 종목 등 저희 카페의 가장 그 하이라이트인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장중에 고수님들과 운영자님들께서 좋은 종목 추천도 해주시고 에이에스도 끊임없이 해주시기 때문에 이런 게시판 적극적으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보 종목 차트 보시면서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에 상한가에 안착을 했기 때문에요. 내일 만약에 장에 금일 상한가 밀리지 않고 갭상승한 이후에 아래 꼬리를 잘 대 금일 저점, 종가상으로 금일 저점, 금일 종가죠. 육천구백 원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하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양봉의 흐름이라면 홀딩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갭상승 이후에 음봉으로 밀리면서 금일 종가 이탈 시 육천구백 원 이탈 시에는 오십 퍼센트 끊어주시는 전략을 드리겠고요. 금일 그 시가가 되겠습니다. 육천삼백오십 원 이탈 시에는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더 끊어주시고 나머지 최종 매도 물량은 이십오 일선이 지금 십일 선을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그런 시점에 있기 때문에 이 추세에 오일선 부근까지 이십 퍼센트 끊어주시는 나머지 전략 이십 퍼센트 끊어주시는 전략을 드리겠습니다. 신규 매수 관점 내지는 추가 매수 관점으로는요. 이십일선 지지 여부가 되겠는데 하단에서 중장기 관점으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이십일선 지지 여부까지 한 이십 퍼센트 들고 가시는 전략도 괜찮지만 중간에 가격 조정에 수익 매매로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오일선까지 끊어주시고요. 이십일선 지지 여부 보시면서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로 보시는 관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상보였습니다.